나이스. 아비 마오카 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닌가?
아, 카밀로 감.
탑 밀자 그냥 다 같이.
근데 리신 이거 리신 이거 초록색 괜찮아졌다. 깡 보호막이 좋으니까.
밀어버려. 라인 다 들어간다.
강이네.
아비오. 이거 존나 아파.
괜찮아, 우리 자야도 존나 세.
누가, 어.
야 뭐야. 카밀 녹았는데? 잠깐만. 한타 꼬라지 왜 이러냐?
야, 잠깐만. 어?
어어 아트록스?
아트가? 아트가?
분명 선혈을 아무도 못 맞았지만?
응.
아.
어, 야, 얘가 이상해. <laughs> 왜 이래, 왜 저래?
아, 좆됐어 얘들아.
너무 빨라.
진짜 질 수도 있어 잘못하면.
게임 이상한데 얘들아?
진짜 잘못하면 질 수 있어 이제.
아니, 아지르가 이상한데?
아니 어째서 이렇게 됐
<laughs>
되겠고. 몇 퍼였지?
어째서?
이십 퍼였나? 십 퍼였나 이십 퍼였을걸? 증, 최대 증가율. 아, 근데 우리 이거 비볐는데? 이거 백그럽게 있다.
내 잘
진짜 비겼는데?
내 잘못이다.
<laughs>
잘못된 판단이었다. 이렇게 들어가서 싸우는 거. 나 밑에서 분탕맨이 또 해줄 줄 알았어 사실.
<laughs> 우리
아니
아직까지
천천히 깎아, 먹- 깎아 먹으면 됐는데, 갑자기.
근데 이거 장로 한타 일어날 때 이기면 어차피.
그러니까 아니 난 아니 난 위에 위에 세 명 빨리 잡을 수 있을 줄 알았어. 밑에서 가렌 막 싱글벙글 엉덩이 실룩실룩하고 있으면.
아니 분당 치려고 그랬는데 그 조금 쑤시는 당하니까 너무 아프다.
근데 자야
쌍년아.
<laughs> 건우야 이거 기다리고 있었어. 아무 말 없이 가는 거 봤지?
자야 수호천사 나와서 절대 안 질 것 같은데?
지을 수 있어.
안돼, 우리 미들 차.
원래 절대라고 말하면
이거 같이 아질 한번 잡을까? 건우야? 아 근데 우리 둘이 안 되겠다.
야, 분당 칠게, 분당 칠게.
저기. 예.
그리고 장로
<clears throat> 리신 궁 있으면 그래도 되지 않나? 아지르 정도?
개씨발.
장로 버스트 해야 될 것 같아.
너 이거 뺏어 먹으려 그랬냐? 어 아 이 새끼 이 새끼 대기 타고 있는데?
울,
얘들아 얘들아 그 장로 죽여, 장로 죽여, 장로.
장로 버스트 하죠 얘들아?
어 이거 그냥 장로 장로 버스트 하는 게 나을 것 같아. 어 뭐야 이 새끼도 있었네.
물든가 물든가 물든가.
물든가.
아 얘들아, 어 여기 두 명이긴 해. 얘들아, 두 명이긴 해 여기.
어?
열, 이-
뭐야?
왜 내가 죽지?
아니 뭐 뭐 그러니까 너 너 녹았냐?
장로 먹어, 장로 먹어, 먹어, 장로 먹어, 장로.
일단 도망가.
야 잠깐만, 이거 장로 버스트 되나?
이거 이거 그냥 버스트 해.
아, 중이 갔을 거야.
어 근데 얘네가 얘네가 안 안 내 안 내줄 것 같은데.
안돼, 이거 가렌이 밀고 있었어. 되나? 와 잠깐만.
안 될 것 같은데 이거?
어 아지르 잡. 아 잠깐만. 어?
아지르 잡아줘야 돼, 이거.
나이스.
나이스.
야 나이스.
자야 자야 슈퍼 플레이 한번 했는데.
잘 잘했다.
아, 정우님 수고했습니다.
캐리.
예.
아니 이거 아.
<laughs>